지난 이야기. 라피스를 시작한 뉴비.
뭐 뭐야? 뭐 시작하자마자 레벨이 십이네?
시작하자마자 십이 레벨이 되어버리고
뭐 하이마트?
튜토리얼을 진행 중이던 뉴비. 시나리오 퀘스트에 도전한다.
아줌마는 뭐 아는 거 없어? 안 되는데? 대빵을 잡으면은 바로 이기나봐요.
십보장을 도벌한 뉴비. 본관을 지나 복도에 들어서는데
양옆에 다 돌아봤으니까는 이제 메인만 가면 될 것 같네요.
브르고스성 정복.
이게 던전 같은 구역이 아니었나? 웬 무기상인이랑 이것저것 많네요. 보상으로 받은 장비들이 있으니까 나머지는 다 팔아줄게요. 다시 출발해볼까? 아, 이거 계속 뜨네.
씨발.
에이. 이게 또 뭘까요? 어떻게 다, 아, 이에스씨 누르니까 다치네요. 두려워하지 말게. 우리의 기세면 충분히 적을 몰아낼 수 있어. 이놈의 십보장은 또 나왔네요. 아, 이거 다굴 맞으면 아픈 건 아닌데 움직이지 못하게 막 스턴 걸린다고 해야 되나? 몬스터가 사방위로 다 막으면은 뭐 다른데 이동도 못하네요 또. 내 페가수스 날개도 있는데 좀 날아서 움직이면 안 되나? 너부터 뒤져라 이. 오! 또 캐릭터 변했어요. 오우, 좀 짜세 낮았는데 어느 정도 잡았으니까 그냥 십보장 컷할게요. 빅토리! 이 사람이 국왕 뭐 그런 건가? 아니, 이 새끼가 왜 공주에 관심이 이렇게 많아? 뭘 알아들었다는 거지?
뭐지? 공주가 동료가 되는 건가? 말이 끝나기 무섭게 내쫓네. 오, 여기 보니까 추천 퀘스트도 뜨고 꽤 잘 해놓은 것 같은데? 이제 포로링인지 뭔지를 구해야겠네요. 이게 뭐지? 아까 그 도와달라고 한 애 아닌가? 이거 제가 육성할 수 있는 건가 보네요. 아까 동료 뭐라고 하더만 밑에 세 칸인 거 보니까는 이게 총 세 명을 동료로 할 수 있나 봐요. 아까 남은 장비들은 얘 끼워줄까요? 혹시 얘 쩔 해줄 수 있나? 아무거나 한번 쳐볼게요. 이게 무슨 방 만드는 개념인가? 비밀번호를 걸어가지고 아무나 못 들어오게 하는 것 같기도 하고. 이게 다른 캐릭터로 몬스터를 잡아도 이제 직접 잡지 않으면은 경험치를 먹지 않나 봐요. 경험치가 안 오르네. 일단 다른데 먼저 돌고 저거는 좀 이따가 키워볼게요. 얘 좀 세 보이는데? 확실히 얘네 좀 단단하네요. 어우, 진짜 단단하네. 뭐 센 스킬 없나? 언제까지 평타만 치지? 어? 스킬에 뭐가 있네요? 근데 어떻게 쓰는 거지? 일단 퀵 슬롯에 담아가지고 한번 눌러볼게요. <clears throat> 아우, 말을 많이 해서 잠기네, 목이.
요, 이게 그 버프. 아까 첫 번째 나온 스킬이죠. 버프. 방금 거는 두 번째 스킬. 안 눌러지는데? 이건 세 번째 스킬은 어떻게 쓰는 거지? 안 눌러지는데? 두 번째 스킬은 잘만 나가네요. 어우, 잡기 어려운 건 아니었는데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이거는 지금 잡으면 안 되겠어요. 저 데블몬들은 뭐지? 저거 잡아봐야겠는데. 길이 어딘가요? 여기가 길이구나. 찾았다, 녀석. 자, 한번 두들겨 봅시다. 어우, 그래도 아까 그 나이트메어인가 뭔가 그것보다는 약한 것 같은데요. 이 잡몹 자체도. 이 보스가 중요하지, 보스가. 어, 이거 스킬 엄청 약한데? 그 평타, 평타에 한, 한 십 분, 이십 분의 일? 일단 첫 번째 저 스킬 버프 빼고는 일단 아직은 안 쓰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이 스킬 개수에 무기 공격력 이런 것들이 포함이 안 되나? 우리 새로운 이 친구는 스킬이 뭐 있나 한번 봐봐야죠. 힐러인가 보네요. 팔라딘 뭐 그런 건가 얘. 나중에 레벨 올라가면 더 좋은 거 있겠죠? 일단 이거 하나 사용은 해볼게요. 뭐지? 안 써지네? 나한테밖에 못 쓰나? 어, 이게 뭐지? 난 평타나 한 대 때리려고 한 건데. 어우, 너무 질질 끌었다. 빨리 잡을게요. 아, 확실히 그 나이트메어 그것보다 약하네. 무기도 안 꼈는데 그 방어구에 있는 공격력 때문인지 꽤 세네요. 아, 이거 레벨업 하면은 나중에 몬스터가 다 죽나? 포로링 에센스도 구했으니까 이제 마을로 가야겠네요.
아니 대체 펫 교환권은 어디서 쓰는 거야? 졸업 선물은 튜토리얼을 다 해야 되는 건가? 밖에 있던 그 초록색깔 슬라임 말하는 거죠? 초로링? 초로링 열 마리. 어차피 레벨업 할 겸 잡아보러 갑시다. 이분은 아직도 자네요. 이거 한 방에 다섯 마리, 열 마리 나오는데 그냥 잡고 가면 되는 거 아닌가? 에고, 대장 잡아버렸다. 오, 변했다. 어, 캐릭터 깜찍해졌는데요. 이제 다 잡았겠죠? 뭔데? 이게 무리당 하나씩 카운트가 되나 보네요. 와, 열 무리나 잡아야 돼. 캐릭터 변했는데 스킬 새로 생겼을라나? 공격 상승 버프가 하나 생겼네요. 아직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. 어차피 두 방에 죽는 거 써도 두 방이네. 배우는 건 좋은데 하라는 게 너무 많네요. <laughs> 펫호텔이 어디지? 펫호텔? 여기구나.
구 다시 영을 하라고 했죠? 그냥 다 잡으면 되는 건가? 와, 이제야 오 번 끝냈네요. 튜토리얼 몇 번까지 있는 거지? 아니, 수리 어떻게 하는 건데? 이 장비에 적힌 숫자가 내구도인가? 이 내구도 안 따니까는 수리를 못하는데? 나중에 다시 해야 되나? 아, 꼭 안 고쳐도 그냥 말 걸면 되는 건가 본데요? 이제 만들면 끝인가? 어디 있을까요? 에? 일단 싹 훑어볼까요? 우측으로 갈수록 좋은 용병 같은데요? 원래 요런 거는 원거리가 짱이지, 원거리. 용병은 네 마리가 풀인가봐요?
아니 근데 왜 퀘스트가 안 돼? 튜토리얼? 아, 어, 진짜로 말을 걸어야 되네. 말을 건다가 있네. 오, 뭐지? 또 동료가 생기는 건가요, 이거? 와, 이거 키울 거 많네요, 이거. 드디어 튜토리얼 팔 번 미스터 골드맨과 대화.